빌립보서는 신앙의 기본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의 기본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 이 찬송 가사처럼 우리 예수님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그 예수님을 삶의 주로 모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이 세상에서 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 주님을 날마다 닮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기본이요, 신앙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주님 닮기 원하네, 그 아름다운 주님 예수, 이 세상에서 저 천국까지 닮기 원하네, 주님 예수. 할렐루야. 빌립보서는 바로 이런 신앙의 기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과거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요, 다 이런 신앙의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요즘처럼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도 정말 예수님을 세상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주님 말씀대로 늘 살고자 애를 쓰고 정말 이 짧은 생에 사는 동안 예수님처럼 살기를, 예수님 닮기를 늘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은 오직 예수, 그런 신앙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토록 뜨겁게 사랑하고 그렇게 예수님 귀하게 여기며 신앙생활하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서 뭐라고 불렀습니까? 예수쟁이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 말을 좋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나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예수쟁이 이 말은 요즘 표현으로 바꾸어 보면 예수님께 꽂힌 사람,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 진짜 그리스도인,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랑스러운 호칭이라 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께 꽂힌 사람, 예수쟁이로 잘 알려진 대표적인 믿음의 한 사람 성 프란시스를 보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는 늘 예수께 사로잡혀 있다. 마음에 오직 예수를 품고 있고 입에도 예수, 귀에도 예수, 눈에도 예수, 손에도 예수, 모든 지체에 다 예수를 모시고 다닌다. 여러분, 이런 신앙이 진짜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기록하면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이런 신앙의 기본, 예수님을 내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고 오직 예수 중심의 이런 신앙을 가져야 하고 이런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이 빌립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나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나의 신앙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라오디게아 교회 주님이 주셨던 말씀, 차지도 덥지도 않는 그런 미지근한 신앙은 아닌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진실로 이 빌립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혹시라도 미지근한 그런 신앙에 있다면 그런 신앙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더 귀하게 여기는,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오직 예수 중심의 신앙생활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새롭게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오늘 주신 이 빌립보서 말씀도 예수님을 주로 믿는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에 대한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영적 교훈을 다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 모두 참된 그리스도인, 진짜 예수쟁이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8절 말씀 다 같이 다시 읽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에든지 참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바울 사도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그렇게 권면합니다. 이 참되다라는 말은 진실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무엇에든지 진실하고 자기 양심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올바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은 무엇에든지 참되고 진실하고 옳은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참으로 예수님처럼 이렇게 살기를 늘 기도해야 합니다. 늘 참되고 진실한 삶을 살길 소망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사람들은 다 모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에 숨은 은밀한 생각들, 또 우리가 하는 일들, 심지어 우리 가족들도 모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들을 속이는 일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시죠. 또 설령 가족들을 속일 수 있어도 나의 양심은 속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무엇에든지 참된 삶, 진실한 삶을 살려고 하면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 양심이 늘 하나님 앞에 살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2절에서 어떤 사람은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다 양심이 있습니다. 이 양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 각자의 마음에 넣어주신 옳고 그름을 스스로 깨닫고 자각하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 양심이 화인을 맞으면, 원어적으로 말하면 이 양심이 마비가 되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스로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하는데 그걸 판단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부끄러운 일을 행하고 거짓된 일을 행하고 잘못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결코 우리 예수님처럼 무엇에든지 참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무엇에든지 참된 삶을 살려고 하면 우리 양심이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 있어야 되고, 우리 양심에 거룩한 성령이 늘 머물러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늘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무엇에든지 참되며 진실하며, 이 헬라어 성경 원문은 원래 라틴어 시네세라라는 말에서 온 단어입니다. 이 라틴어의 의미는 햇빛에 시험해 보다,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고대의 도자기를 만들 때 생겨진 말인데, 옹기 같은 그런 값싼 도자기는 두껍게 만들기 때문에 불에 구워도 금이 잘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값비싼 도자기는 얇게 만들고 아주 정교하게 만들다 보니까 불에 구우면 금이 가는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 정직한 도공들은 불에 구워낸 도자기를 관찰하고 금이 가고 흠이 있으면 아깝지만 어떻게 해요? 다 깨어버립니다. 그런데 정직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한 이 도자기 공들은요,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 어떻게 버려. 그래서 그 도자기 금이 간 곳에 흠이 간 곳에 밀초로 틈을 메우고 다시 유약을 발라 구워서 사람들의 눈을 속이는 거예요. 흠이 없는 상품처럼 그렇게 파는 거예요. 상인들이 도자기를 이제 사러 왔다가 이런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도자기를 살 때는 그냥 사는 법이 없다고 합니다. 반드시 햇빛에 다 비춰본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밀초로 메운 자국이 있지 않는가, 흠이 있지 않는가.
그렇게 살피고 그런 흠이 없을 때 그런 도자기를 정직한 도자기, 좋은 도자기 그렇게 평가하면서 시내세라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 귀한 교훈 아닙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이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무엇에든지 참되고 진실하고 흠없는 삶을 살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빛 앞에서, 하나님의 햇빛 앞에서 내 삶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내 양심의 빛 앞에서 내 삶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흠이 많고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을 늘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런 흠이 많은 우리가 조금씩 온전해지고 주님 닮아가고, 여러분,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 양심이 이 세상 죄악에 마비되지 않도록, 늘 성령이 우리 양심에 머물도록, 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빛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그런 삶이 되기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그 귀한 모습 닮아가기를 기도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에든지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이 세 말씀을 한 말씀으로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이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바로 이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은 무엇에든지 경건했고요, 무엇에든지 옳았고요, 무엇에든지 정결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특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교훈을 줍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나 타락한 세상이요, 죄악이 간영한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이런 세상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이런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이런 세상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 예수님처럼 무엇에든지 경건하고 무엇에든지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늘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여러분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경건하고 얼마나 정결하고 얼마나 거룩한 예수님 닮은 참된 그리스도인, 진짜 예수쟁이의 삶을 살아가는가? 한번 여러분 스스로를 평가해 보십시오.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바울 사도의 그 서신들을 쭉 한번 상고하면서 나는 과연 참된 그리스도인, 경건한 그리스도인, 예수님 닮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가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7가지 자기 진단 질문을 이렇게 말씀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한번 이 질문해 보십시오. 첫째, 나는 항상 기도하는가? 둘째, 나는 항상 감사하는가? 셋째, 나는 항상 기뻐하는가? 넷째, 나는 항상 순종하는가? 다섯째, 나는 항상 사랑하는가? 여섯째, 나는 항상 말씀과 동행하는가? 일곱째, 나는 항상 성령과 동행하는가? 여러분은 몇 점 정도 되십니까? 만약에 이 7가지 질문 모두에 yes, 아멘, 저는 지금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경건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말씀의 질문 앞에 우리가 온전히 대답하지 못하는 그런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정말 우리는 주님, 제가 정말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싶습니다. 예수님 닮은 이런 경건하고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소원하고 기도하고 늘 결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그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경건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경건에 대한 이해가 다르고 정의가 달라요. 어떤 분들은 이 경건을 영성으로 연결해서 해석하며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그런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다닌 신학교의 교훈이 경건과 학문, 학문과 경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경건이 무엇일까 공부하고 또 연구하는데, 저도 경건이 무엇일까 많이 공부하고 연구해 보았는데, 경건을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이 저는 토마스 아켐피스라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경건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경건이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다. 경건을 여러분 가장 잘 설명한 그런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어떤 그 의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경건은 날마다 예수님 본받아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 예수님 아침에 일어나시면서 첫 시간 하신 것이 뭐예요? 우리 예수님은 매일 새벽 첫 시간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죠. 여러분, 매일 아침 새벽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바로 그것, 예수님 닮아가는 그것이 경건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루를 살아갈 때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동행했죠. 여러분, 예수님처럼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동행하고 그것이 경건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기 뜻대로 살지 않으셨어요. 자기 고집대로 살지 않으셨어요. 언제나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를 원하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경건입니다. 경건을 어렵게 복잡하게 고상하게 관념적으로 이론적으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매일매일 예수님처럼 살아가고 예수님 본받아 살아가고 그게 경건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예수님 닮아가며 그런 주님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계속 이렇게 권면합니다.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무엇에든지 옳은 삶을 살아야 되고 무엇에든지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무엇에든지 세 번째 어떤 삶을 살아야 한다고요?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가면 칭찬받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나누고 베풀고 참고. 이번 우리 신앙 챌린지 여러분 주제가 뭡니까? 선한 일에 힘쓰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자는 것 아닙니까? 정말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면 하나님께 사랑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하나님은 선이십니다. 우리가 선이신 사랑이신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인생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랑이신 선이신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는 내 기뻐하는 자라. 우리 예수님 사람들에게도 늘 칭찬과 존귀함 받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이신 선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우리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래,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내 모습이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정말 그렇게 신앙생활했습니다. 무엇에든지 예수님처럼 참된 삶, 무엇에든지 예수님처럼 경건한 사람, 무엇에든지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처럼 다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축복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살아갔을 때에 그 결과 열매가 어떠했습니까? 사도행전 2장 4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무엇을 받으니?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바울은 로마서 13장에 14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권면합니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첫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둘째는 사람에게도 뭘 받느니라? 칭찬을 받느니라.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성도입니까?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이웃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칭찬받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지금까지 귀한 말씀 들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이 모든 말씀 들었으니, 깨달았으니, 배웠으니 이제는 뭐하라고요? 행하라. 행하라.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인 된다. 그런 말씀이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죠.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도 가서 이와 같이 뭐하라? 행하라. 여러분, 이 빌립보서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되는 너무나 귀한 말씀 우리가 들었습니다. 오직 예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야 하고, 여러분 이 귀한 말씀 들었으니 이제부터는 한 말씀 한 말씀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십시다. 늘 예수님 묵상하고 예수님 닮기를 소망하고 갈망하고 이 귀한 교훈들 받고 듣고 배운 교훈들을 구체적으로 삶 속에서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가정에서 세상에서 예수님의 빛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빌립보서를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귀한 말씀 오늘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경건하고 무엇에든지 칭찬받는 진짜 그리스도의 삶을 오늘부터 구체적으로 매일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